등을 땅을 딛고 선다 하죠. 근데 본인이 생각해도 좀 잘하지 않아요? 그쵸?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나 진짜 모르겠어요. 나 오늘 선생님 거 한번.
원래는 이렇게 기구에서 미끌리니까 우리가 toe socks를 신거나 맨발로 하거나. 그쵸? 아까 말씀하시지.
맞아.
미끄러웠겠다.
아니, 괜찮아요. 더 운동 힘이 더 들어간 것 같아요.
더 집중할 수 있어요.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불안할수록.
<laughs> 불안해서 이제 다칠까 봐.
<laughs> 맞아. 엉덩이가 뒤로 누워버리지 않도록 두 다리는 뻗어내는 힘을 쓰고, 그럼 복부 근육이 다 여기서 붙어요. 그래서 얘를 자꾸 늘어뜨리지 않게 하려고 길게 올라가요. 제가 옷을 싹 잡았을 때 옆구리 길이가 동일해야 돼요. 자, 여기서 세 번 정면을 바라보시고 얼굴 앞에서 만세, 아랫배 후 바로 올라가면서 말아서 위로. 오케이, 잘했어요. 자, 손 풀어주시고.
아까처럼 이렇게 둥글게 말고 이거 올라올 때도 그냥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그렇죠. <gasps> 다시 up. 볼게요.
위에서
오케이. 마시고 오, 내쉴 때 골반이 세워지니까 나머지 애들 따라와요. 아, 딱 세 개만.
딱 세 개 맞죠? 네.
여기서 정지. 자, 내쉬는 숨에 올라오세요. 후. 상체 세워요.
금방 조금 힘 풀릴 뻔했는데.
원래대로. 괜찮으세요?
음.
근데 오른쪽은 짧아져 있죠. 내려갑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길어짐을 느꼈다가 내쉬며 앞으로 나란히. 자, 점점 더 머리까지 길어져요. 라스트. 네 번. 그렇죠. 여기서 마셔. 옆구리 슈. 그렇죠. 왼쪽 다리를, 네, 제가 뭐라고 그랬죠? 다리가 아니 정면 거울 보실 건데 이때 바깥쪽으로 회전하고 있어요.
어,
자, 발등을 당겨오시고 오른쪽 손이 얼굴 방향으로 계실 때, 근데 엉덩이 왼쪽은 마치 여기 사다리 밀어낼 듯 한번 옆으로 밀어내 보시겠어요?
와.